안녕하세요. 전국수석 금융학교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른이 되면 하지 말아야 할 3가지 중 첫 번째는 선물 옵션. 선물, 옵션, 이 뭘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선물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수석 인생학교의 영상들은 본문에 써있는 영상들을 순서대로 먼저 보고 오셔야 훨씬 쉽게, 훨씬 깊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선물이 도대체 뭘까요? 허허허, 메리 크리스마스. 죄송합니다. 선물은 한자로 먼저 선, 물건 물, 영어로는 futures입니다. 퓨처는 미래를 의미하죠. 먼저 물건, 미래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선물이란 미래의 시점에 물건을 거래하는 상품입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살 때 보통의 거래를 할 때에는 지금 물건의 가격을 지불하고 지금 물건을 받아옵니다. 반면 선물 거래는 지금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정한 가격으로 미래 시점에 거래하기로 약속만 합니다. 왜 그런 짓을 할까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옥수수 농사를 짓는 농부와 옥수수를 사려는 구매자가 있습니다. 3개월 뒤에 옥수수를 수확할 예정입니다. 옥수수 판매자는 3개월 뒤에 옥수수를 팔아야 하는데 3개월 뒤에 옥수수 가격이 폭락할까 걱정이 되어서 지금 옥수수 가격을 미리 확정해 놓고 싶어 합니다. 반면 옥수수 구매자는 3개월 뒤 옥수수를 구매하고 싶은데 3개월 뒤에 옥수수 가격이 폭등할까 걱정이 되어서 지금 옥수수 가격을 미리 확정해 놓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판매자와 구매자는 그럼 우리 지금 말고 3개월 뒤에 옥수수 한 개를 1,000원에 거래하기로 지금 약속합시다. 약속은 지금 하고 실제 거래는 3개월 뒤에 합시다. 이렇게 해서 미래의 옥수수를 거래하는 것입니다. 이 미래의 옥수수를 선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둘이 약속을 해서 옥수수 선물을 거래하는 것입니다.
농부는 옥수수 선물을 매도한 것이고 구매자는 옥수수 선물을 매입한 것입니다. 양쪽 모두 미래의 상품 가격의 불확실성을 없애고 지금 가격을 확정하기 위해 선물 거래를 한 것입니다. 선물 계약을 통해 농부와 구매자 둘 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이죠. 그럼 3개월 뒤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옥수수 가격이 1,500원으로 오른 경우 옥수수를 1,000원에 거래하기로 미리 약속했기 때문에 판매자는 눈물을 머금고 현재 1,500원인 옥수수를 1,000원에 팔아 500원 손실을 봅니다. 반면 구매자는 현재 1,500원인 옥수수를 1,000원에 사면 500원 이익을 보겠죠? 옥수수 가격이 500원으로 떨어진 경우 판매자는 현재 500원인 옥수수를 1,000원에 판매하여 500원 이익을 봅니다. 반면 구매자는 현재 500원인 옥수수를 울면서 1,000원에 구매하여 500원 손실을 보게 되죠. 개념적으로 다시 한번 용어를 설명해 보면 계약이 체결되는 시점은 현재이며 계약을 이행하는 시점은 미래입니다. 이 계약을 이행하는 시점을 선물의 만기라고 합니다. 계약의 대상이 되는 물건을 선물의 기초자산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옥수수가 선물의 기초자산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미래에 얼마에 거래하기로 지금 미리 정한 가격을 선물 가격이라고 합니다. 미리 정한 가격에 기초자산을 팔기로 한 사람은 선물을 매도, 기초자산을 사기로 한 사람은 선물을 매입했다고 합니다. 그럼 다시 예시로 돌아와 선물의 개념을 그래프로 그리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로축은 손익을 나타내고 가로축은 만기 시점의 기초자산 가격입니다. 여기서는 3개월 뒤에 옥수수 가격을 말하는 것이죠. 먼저 선물을 매입한 사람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선물을 1,000원에 매입한 사람의 경우 만기에 기초자산 가격이 1,100원이 되면 1,100원짜리를 1,000원에 사기 때문에 100원이 이익입니다. 마찬가지로 1,200원이 되면 200원 이익을 봅니다. 반면 만기에 기초자산 가격이 하락하여 900원이 되면 900원짜리를 1,000원에 사야 하기 때문에 100원 손실, 마찬가지로 기초자산이 800원이 되면 200원 손실입니다. 물론 만기에도 가격이 그대로면 손익은 0이겠죠. 결론적으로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이번엔 선물을 매도한 사람의 경우를 볼까요? 선물을 1,000원에 매도한 사람의 경우 만기에 기초자산 가격이 1,100원으로 오르면 1,100원짜리를 1,000원에 팔아야 하기 때문에 100원 손실. 마찬가지로 1,200원이 되면 200원 손실을 보죠. 반면 만기에 기초자산 가격이 하락해서 900원이 되면 900원짜리를 1,000원에 팔기 때문에 100원 이득입니다. 마찬가지로 800원이 되면 200원 이익을 봅니다. 물론 만기에도 가격이 그대로면 손익은 0이겠죠? 결론적으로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선물을 매입한 사람은 기초자산 가격이 오를수록 이익, 선물을 매도한 사람은 기초자산의 가격이 내릴수록 이익인 것이죠. 이 그래프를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선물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선물이란 기초자산을 미리 정한 가격으로 현재가 아닌 미래 시점에 거래하는 것. 선물 매입자는 만기에 기초자산 가격이 올라야 이익, 가격이 내리면 손실. 선물 매도자는 만기에 기초자산 가격이 내려야 이익, 가격이 오르면 손실. 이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선물이 어떤 점에서 위험하다는 건지, 왜 그렇게 다들 하지 말라는 건지, 선물의 활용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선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수석 금융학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